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대법을 맡기신 분은 비상구. 야, 닉네임 S급이다. 비상구님께서 맡겨주셨고요. 빛 발키리, 빛 머메이드, 빛 팬더, 빛 드루이드, 암 부메랑까지 있어요. 총 전설 바람숭 소환서 2장, 그리고 기본 전설 4장, 그리고 비담이 13장입니다. 그리고 풍 색종이 만화업장에 스비 118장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18장 갑니다. 편하게 고고싱이라고요? 아니요. 저는 배가 고픕니다. 저는 still hungry예요. 룬만 괜찮은데? 공격력이 저기 달려있어서 그렇지 이거 공속을 잘 붙이면 일단 나쁘지는 않을 듯. 첫 번째 not bad. 공포가 여기서 좀 아쉽긴 하지만 두 번째 갑니다. 이건 나쁨. <laughs> 마지막 세 번째 갑니다. 기분 나쁘진 않고 여기서 제가 뭐 필요하세요? 공속? 공퍼? 뭐 치피? 보여드릴게요. 바로 갑니다. 맡기길 잘했지? 이거라니까. 필요한 게 뭐예요? 공속? 바로 뽑아드릴게요. 보세요.
이게 진짜.
아하하하하, 쫄깃쫄깃하구만. 아, 퍼센트. 불 바로 뽑아드릴게요. 가리지 않을게요. 왜냐면 불이거든. 이렇게 불 필요하셨죠?
와우.
뽑으면 불인데. 이게 갑자기 마지막에 잘 치네. 어? 야, 아까 없었잖아. 아까 물극지 없었잖아. 맞네? 둘 다 없네. 여러분들 이거 물극지 물엘레 뭐 하실래요? 지여왕 축하드립니다. 노중복 일단 하나 먹었네요. 비담 갑니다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비담 갑니다. 특별 소환 갈게요. 비담 13장 중 첫 번째! 안무도가 두 번! 암골렘 세 번! 아. 지금쯤 하나 쳐줘. 나 걱정 안 해. 10장 갑니다. 하나는 쳐요 무조건. 아멜 슉! 미크 슉! 하나는 친다고 했죠? 당당해야 돼. 하나는 치지? 얘기했지? 오래 기다렸지? 갑니다. 오른쪽 스탯 확인?
미미르 영도 아니야? 아, 영도 후보야? 다행이네. 아까 도감 많이 차 있으시던데 중복만 아니면 뭐 나쁘지 않죠. 아, 영도 아니야? 안 쓸 것 같은데? 갑니다. 7장. 가자. 연번. 이게 코댕이지. 낀! 아니, 빛야만왕에 이어서 암야만왕이 뜬다고? 암야만왕 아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는데 바로 암야만왕이 뜨네? 얘 영던이잖아. 또 3연번? 간다.
Nope.
그럴리가 없지. 이씨. 꺼져 야만왕. 비디누가미 슉! 뭐야! 왜 이래 갑자기! 야, 근데 또 야만왕 안돼. 야만왕 안돼. 화낼 거야 이젠 진짜. 야! 아이고, 우리 병철이 5만원 후원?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갑니다. 암베어맨 슉! 암베어맨, 에? 이번 대본 뭔가 좀 이상한데 이거 비담? 이상해 이거. 슉! 그거 충전하셨나요? 암튼 한 10만원? 충전 완료? 충전 완료됐나? 아! 고전 영던 전설 바람 속성 소환성 갑니다. 설마 찬란?
Nope.
응, 아니야. 풍, 수호, 나찰 두 번째. 야, 맞아. 이거 원래 처음에 응, 아니야. 아니, 이번 대본 뭔가 이상하다니까 지금. 가볼게요. 4장 갑니다. 설마 여기서 찬란까지 하나 더 뜨면 응, 아니야. 불 감가우 슉. 여기서 설마 찬란 하나 더 뜨면 슬머?
쌍중복이죠? 쌍중복. 부익부 빈익빈 암 아드루이드 축하드립니다. 암드루이드.